최보면 기수입니다. 마지막으로 8번 원더풀 로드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혼합 4등급 말들의 1400m 승부 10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10번 블루넬로가 좋은 출발. 그러나 안쪽에서 먼저 선두권 공략해 나오는 2번 레이디 코디와 4번 힐링 헤이븐입니다. 선행은 2번 레이디 코디, 바깥쪽 4번 힐링 헤이븐 두 마리가 1마신차 1, 2위로 나서 있고 안쪽으로는 1번 스피닝 칸트, 바깥쪽으로는 10번 블루넬로가 3, 4위권. 여기에 가장 바깥쪽으로 11번 말하는 대로가 치고 나와서 선두권 바깥쪽에서 4, 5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 2번 레이디 코디와 바깥쪽 4번 힐링 헤이븐 여전히 두 마리 1마신차 간격으로 1, 2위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3위는 가장 바깥쪽 11번 말하는 대로입니다. 오수철 기수와 함께 이제 4번 힐링 헤이븐의 오른쪽 자리에서 반마신차 목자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안쪽 1번 스피닝 칸트는 4위 6번 하이칸과 그 바깥쪽 10번 블루넬로가 선두그룹 뒷자락 6위권, 선두그룹 이렇게 6마리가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2번 레이디 코디를 위협하는 바깥쪽 4번 힐링 헤이븐, 최보면 기수와 함께 힐링 헤이븐이 선두 자리를 뺏어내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는 힐링 헤이븐, 이제 바깥쪽으로 기대를 모으는 블루넬로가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4번 힐링 헤이븐은 앞서 나가고 있고 뒤쫓는 10번 블루넬로 두 마리의 격차는 2마신차, 한가운데는 8번 원더풀 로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2위는 8번 원더풀 로드로 바뀌었습니다. 4번 힐링 헤이븐과 바깥쪽 8번 원더풀 로드, 여기에 10번 블루넬로가 3위로 안쪽 4번 힐링 헤이븐, 바깥쪽 8번 원더풀 로드의 역전. 8번 원더풀 로드와 4번 힐링 헤이븐 두 마리의 접전에 10번 블루넬로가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혼합 4등급 1400m 10경주 마지막 승부는 결승선 직전이었습니다. 8번 원더풀 로드가 결국 안쪽 4번 힐링 헤이븐을 따라잡으면서 선두는 8번 원더풀 로드, 2위는 4번 힐링 헤이븐, 그리고 기대를 모았던 10번 블루넬로가 바깥쪽.